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 꽃향기 야생화에서 꽃을 또 이렇게 많이 주문해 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요건 누드베키아인데 꽃이 요렇게 핍니다. 꽃잎이 작습니다. 음, 기존의 누드베키아보다 꽃잎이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이렇게 작습니다. 신종이라고 합니다. 올해 처음 나오는 신종인데 십오 포트입니다. 포트는 십오 포트 이렇게 좋아요. 키는 한 오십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됩니다. 이게 누드베키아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참 이쁘게 피죠. 이게 삼색 뭐 사색으로 막 피고 있네요. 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어, 요런 거는, 음, 분홍색은 조금 지나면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만 원입니다. 전국에 노지 활동이 되고요. 굉장히 노지 활동이 잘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여름에 강하고 겨울에 강하고 플라멩고 아프리콧입니다. 플라멩고 아프리콧 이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음, 여름에 강한 꽃, 겨울에 강한 꽃, 이런 꽃을 이렇게 주문을 해봤는데요. 요거는 이거 좀 보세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배롱나무가 벌써 꽃이 이렇게 피는데 우리 집에 거는 아직 꽃이 안 보여주고 잎만 무성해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있어야 꽃을 핍니다. 가정에는 조금 있어야 꽃을 핍니다. 칠월 한 중순 되면은, 어, 꽃을 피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배롱나무, 요거는 외성 배롱나무 베리다 절입니다. 베리다 절 아, 이랬는데 꽃이 요렇게 핍니다. 이렇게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튼튼하고 좋는데요. 흙은, 어, 흙은 이제 이게 상토라서 털어내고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털어내고 웬만하면은 잘 되는데 꽃을 다 보고, 워낙에 좀 더우니까 꽃을 다 보고 가을에 싹싹 털어서 심어주세요. 또 여기 꽃송이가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음, 줄기마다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습니다. 그래도 요 루드베키아는 흙이 너무 좋아요. 흙이. 흙이 너무 좋아서 바로 뽑아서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예쁘죠? 이게 참 여름에 이 배롱나무 꽃이, 배롱나무가 여름에 너무너무 강하고 번식도 진짜 잘 됩니다. 번식이 잘 됩니다. 씨앗 번식되고 뿌리 번식되고 그렇습니다. 번식이 잘 돼서 또 좋더라고요. 또 미리 그 이게 벌레가 생깁니다 하시는데 벌레가 진딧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진딧물 그 약을 한방 K를 미리 방지해 주세요. 그러면 안 생깁니다. 미리 방지해 주면은 안 생깁니다. 모든 꽃들이 다 벌레가 생깁니다. 여름 되면은 많이 생깁니다. 한방 K, 한방 S 이런 거를 미리 살펴주면 어, 안 생기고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음, 요거는 향기도 너무 좋아요. 요렇게 꽃이 피는데, 이렇게 피는데, 이것도 신종이라 합니다. 신종이라 합니다. 이렇게 피는데, 음, 이거는 미니벨이라고 겹 에키네시아 미니벨인데 이만 원짜리입니다. 전국에 노지 활동되고 많이 번식합니다. 이거 진짜 번식 많이 합니다. 우리 뜰에 엄청 번식을 해갖고 있습니다. 넓게 심는다고 심었는데 빡빡합니다. 요 심은 아이들이. 요거 음, 에키네시아가 굉장히 어, 번식이 잘 됩니다. 포기 번식이 굉장히 잘 되죠. 꽃도 자, 요 분홍색으로 요렇게 피는데 신종이라고 합니다. 어, 미니벨 이만 원짜리입니다. 전국에 노지 월동이 되고, 이거 흙 좀 보세요. 흙이 너무 좋습니다. 이대로 살랑 들어서 음, 뽑아서 심어주면 되겠고, 화분이나 땅에 이대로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참 월동이 잘 됩니다. 음, 그래서 월동이 잘 돼서 너무 좋고, 번식이 잘 돼서 너무 좋고, 또 요 루드베키아나 에키네시아나 이런 종류는 벌레가 안 생기더라고요. 벌레가. 벌레도 안 생기고 참 어, 초보자도 잘 키우는 꽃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음, 참 예쁘죠. 정말 여름에 강인합니다. 그래서 여름 꽃인데 여름에 이런 거를 심어주면은 칠월달 제일 덥습니다. 제일 더운 칠월달에 심어주면은 더 어, 이렇게 흙이 좋기 때문에 몸살 없이 잘 살아가겠습니다. 어, 보편적으로 여름꽃이 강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다. 물봉선화, 보라 물봉선화 십오 포트고요. 십오 포트고 음, 이렇게 이것도 빨리빨리 주문해야지 늦게 주문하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늦게 주문하면 참 이거 음, 꽃이 오래 피워주는데 사계절 실내에서 꽃을 피워줍니다. 햇빛만 하루에 음, 실내나 베란다에서 햇빛만 두세 시간 드는 곳에 키우면은 꽃을 많이 보여줍니다. 겨울에 풍성하게 더 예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물을 좋아하는 물 봉선화죠. 거름이 필요합니다. 사계절 꽃을 보려면 거름을 많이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알갱이 비료도 주고 액비도 주고 유박비료도 주고 합니다. 이거 합니까? 이거 작년에 우리 실내에서 꽃을 얼마나 많이 피워줬습니까? 이겁니다. 음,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많이 늘어났는데 싹 음, 이발해주고 이발 싹 해주고 나서 거름을 듬뿍 넣어줬습니다. 안에 거름 듬뿍 넣어주고 나니까 꽃이 요렇게 이제 피죠. 음, 이렇게 막 피기 시작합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어, 이런 사계절 피는 꽃입니다. 어, 겨울에는 영상 십 도에서만 키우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꽃을 사계절 피워줍니다. 음, 꼭 구입하세요. 이거 없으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이거 없으시면 정말로 후회하십니다. 저희 겨울에 실내에서 이걸 얼마나 꽃이 많이 피었습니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 채널에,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정말로 예쁜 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에 들어갈 때 또 요 흙을 파내고 거름을 듬뿍 넣어서 어, 겨울에 실내 갖고 들어갑니다. 그럼 꽃을 또 풍성하게 피워줍니다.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물 봉선합니다. 어, 이거는 분홍이고 이거는 보라고 이렇게 하도 꽃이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음, 참, 음, 잘 됩니다. 물만 주면 잘 됩니다. 그리고 삽목도 잘 되고 또 물꽂이도 잘 됩니다. 요거는 거름이 많아서 싱싱해서 잎이 이렇게 커서 이래 잎도 크고 꽃도 크고 꽃도 이렇게 큽니다. 거름이 풍부해서 이렇게 큽니다. 꽃이 크죠. 요거는 음, 꽃이 조금 작고 잎도 조금 작고 이렇습니다. 빨리 음, 큰 화분에다 옮겨 심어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큰 화분에 저는 옮겨 심을 거예요. 이거를. 그래야 많이 번식되고 음, 뭐 흙이 또 풍부하면은 더 음, 또 잘 자라갑니다. 흙도 작은 데보다 이런 작은 데보다 이런 데 작은 데는 물 주기 바쁘니까 큰 조금 큰 화분에다 옮겨 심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너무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음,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정말로 적극적으로 어, 추천합니다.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음. <laughs> 히스타타 버베나입니다. 삼천 원짜리. 아, 이거를 주문했는데 후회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라서 두 개 주문할 건데 그랬어요. 보기에는 이랬죠. 굉장히 이게 피면은 꽃이 예쁩니다. 요서 계속 꽃이 피어 올라가면서 여기 많이 꽃몽우리 가지고 있죠. 요 옆에도 많이 가지고 있죠. 옆에도 꽃을 엄청 피우고, 그리고 지금 꽃 잘라주면 여기서도 계속 꽃대 올라오거든요. 음, 이게 예전에 내가 한번 키워봤는데 음, 여름에 떠나갔어요. 여름에. 여름에 떠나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음, 화분에다가 놓고 저는 키울 겁니다. 노지 월동이 잘 되는데 화분에 놓고 키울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후회되는 게, 어, 두 개 더 신청해서 세 개를 심어서 키워야 되는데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혹시나 주문하시면 가격도 좋으니까 세 개 주문하셔갖고 화분에 심어주세요. 그러면 음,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요것도 이제 주문해 보니까 꽃이, 제가 이거 예전에부터 주시하고 있었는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음, 삼 년 전부터 이걸 망설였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어, 이게 없는데 노지 월동이 전국에 되고 왕관골무죠. 왕관골무 사천 원짜리인데 음, 받아보니까 참 예쁘네요. 이렇게 내가 이 그린색을 참 좋아하는데 요 그린색에다가, 어, 이 그린색에다가 연한 보라가 이렇게 또 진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참 이쁘네요. 이게 하나는 작고, 음, 하나는 작습니다. 세 개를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세 개. 세 개 여러분 주문해서 심으세요. 하나는 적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걸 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가 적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주문해서 심어야 됩니다. 저는 다음 편에 이거를 두 개 더 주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해서 심어 볼게요. 참 이쁘네요. 실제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 음, 그리고 이게 또 조금 지나면 잎에서, 요 잎에서 물이 듭니다. 분홍으로 이렇게 물이 싹 듭니다. 이게 잎이, 요 꽃잎에서 이게 물이 다 듭니다. 그래서 더 예뻐요. 지금도 예쁜데, 지금도 요렇게 그린색으로 이렇게 피는데 지금도 예쁜데, 음, 물이 들면은 더 예뻐집니다. 근데 요거 참 제가 이거를, 어, 좋아하는데, 어, 초설 백화등인데 초설 백화등이 흙도 참 좋네요. 흙이 너무 좋습니다. 요거를 이대로 뽑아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초설 백화등인데 꽃이, 저는 이거는 꽃 피는 줄 몰랐어요. 꽃이, 꽃이 없는 줄 알았는데 꽃이 피네요. 꽃이, 꽃이 핍니다. 음, 요 꽃몽우리 가지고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꽃이 피네요. 여기도 꽃몽우리 가지고 올라오죠. 다 꽃몽우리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저는 이 꽃 피는 줄 몰랐어요. 이렇게 꽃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주문했습니다. 요거도 꽃몽우리 여기 올라오고 있고 그러지. 근데 잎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잎이 너무 이쁘죠? 아이고, 꽃이 인제서 이게 백화등, 초설 백화등이 또 이런 게 꽃이 피네요. 음, 내가 처음 알았습니다. 초설 백화등 꽃 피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가격도 좋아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참 이쁘네요. 세상에. 통영 백화등 아직도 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 통영 백화등 요거 이거 보세요. 이 아직도 이렇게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너무 기특하죠. 아직도 꽃을 피운다니까 이 더운 여름에 세상에. 그래 이렇게 아직도 꽃을 보여주는 이 통영 백화등이 무슨 꽃을 이렇게 오래 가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이건 외목대로 쫙 돼 있는데 내가 너무 아끼고 너무 사랑합니다. 이 꽃을. 그래서 요렇게 또 <laughs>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통영 백화등 너무 예뻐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음 <laughs> 요거 좀 보세요. 블랙 다이아몬드 만 육천 원짜리 패랭인데 신종입니다. 이렇게 신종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 이건 한 십이 포트 되겠네요. 십이 포트. 여기 보면 꽃이 어떠냐면 이렇습니다. 꽃이 여기 음, 지금 꽃몽우리 가지고 있는데 꽃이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너무 오묘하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신종 어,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꽃이 이렇게 핍니다. 참 이쁘게 피죠. 이래서 어, 이거는 가격이 있네요. 만 육천 원 가격이 있죠. 만 육천 원 음, 이렇게. 그래도 꽃이 특이하게 핀답니다. 이런, 이거는 이렇게 분갈이를, 분갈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이대로 분갈이 하지 말고 이대로 키우면 됩니다. 어, 내년에, 내년 봄에 이제 좀 큰 화분에, 예쁜 화분에 옮겨 심어주면 되겠고, 요 흙을, 흙이 좋아서 이대로, 이대로 키우면 되겠습니다. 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가을에 또 좀 예쁜 화분에 옮겨 심으셔도 되고, 저는 이거 이대로 뒀다가 봄에 분갈이 할 겁니다. 꽃 피면 정말 이쁘겠는데요. 기대됩니다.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 좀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네팔 요정. 내가 정말 좋아하는 네팔 요정. 요렇게, 이거는 빨간색 네팔 요정입니다. 요건 하얀색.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만한 거 해서 완전 대품으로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잘 큽니다. 이렇게 이건데 네팔 요정 한 개 육천 원, 네 개 이만 원. 저는 어, 한 종류는 있고 그래서 이 두 개만 주문을 했습니다. 빨간색이랑 흰색이랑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음, 괜찮죠? 네 개 이만 원입니다. 한 개 육천 원짜리고 그러는데 이제 요것도 외목대로 키우면 참 예쁘겠습니다. 옆에 잘라주고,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꽃을 보고, 음, 꽃을 보고 이대로 이제 옮겨 심어도 되겠, 되겠는데 어, 꽃을 다 보고 가을에 찬바람 나면 분갈이 해주세요. 흙은 안 좋아요. 전부 상토입니다. 이렇게 이건 비토모스입니다. 비토모스. 비토모스라서 괜찮아요. 그래서 조금 더 상토가 아니고 비토모스라서 어, 가을까지는 괜찮겠습니다. 요렇게 그늘에 놓고 햇빛에 두면 안 됩니다. 그늘에 놓고 음, 그렇게 시원한 곳에 그늘에 놓고 꽃을 보세요. 지금은 실내에서 놓고도 봐도 되겠습니다. 저는 실내 갖다가 놓고 <laughs> 꽃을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죠. 이거 우리 네팔 요정 요거 아이들 요렇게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막 커갑니다. 여기 찌개는 하나 이거 주문한 게 이게 이렇게 많이 커서 이 대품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외목대로 키우려고 이렇게 잘랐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막 나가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한번 싹 보면 잘랐는데 다시 이렇게 좀 나가는 거 가지치기 이렇게 해주고, 요런 것도 요 가지치기 요렇게 요만큼 이렇게 해주고, 아직 어, 꽃이 안 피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줘도 됩니다. 음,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만큼 나가는 거 여기 보고 너무 나간 거는 이만큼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나간 거 이렇게 잘라주고, 이러면 옆에서 곁가지가 나와서 꽃을 피워주는데요. 음, 꽃몽우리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자그마한 게 만들어집니다. 자그마한 게, 자, 요렇게 자그마한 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것도 꽃몽우리가 찌개한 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찬바람 나면 꽃을 핍니다. 꽃을 피면서 굉장히 예쁜 모습 보여주는데 이게 십 개월 꽃을 피워줍니다. 자, 요렇게 음, 제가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요, 요렇게 키우고 있고, 이거는 이렇고, 요거는 외목대로 이제 이렇게 키우고 있고, 이렇게 참 잘 큽니다. 어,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물을 물을 듬뿍 줘야 되고, 밑에 나는 가지 요런 거 새싹 이런 거 잘라주고, 요런 거 새싹 다이너마이트인데, 자, 요렇게 제가 작년에 키우던 아이 이거 보세요. 옆에 이렇게 보면 자, 여기 보면 또 새싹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뒀다가 어, 가을에 이거를 뽑아서 옮겨 심어주면은 또 하나 되죠. 또 하나 되죠. 요거는 씨앗이 자연 발화돼서 씨앗이 자연 발화돼서 요렇게 이 정도 컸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나와서도 또 이렇게 번식이 되는데 어, 옆으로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 건 저는 잘라주거든요. 잘라주니까 이제 요 하나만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죠. 이런 식으로 많이 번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미리미리 그 살충제 같은 거, 살충제, 살균제 이런 거 미리미리 방지해 주면은 그 무난하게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왔으면 요렇게 해서 어, 한방 K, 한방 K 요렇게 좀 해주고, 음, 나는 요즘에 이것 때문에 살균제, 이거 살충제 때문에 정말 너는, 나는 웃습니다. 모기가 안 붙어요, 저한테. 친환경 황추출물과 천연식물 추출물 함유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어, 인체에 무해합니다. 솜털 깍지벌레, 응애, 진딧물, 작은 뿌리파리, 총채벌레, 온실가루 살충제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살충제 들어있고, 요거는 살균제, 곰팡이균 삼십육 종, 세균 육 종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굉장히 저는 좋아서 이거를 너무 많이 쓰는데, 여름에는 더, 어, 부전나비 같은 게 알을 까지 않습니까? 요거 한 방 딱 하면은 나비도 많이 안 생깁니다. 우리는 나비도 많이 안 생겼어요. 우리 집에 나비가 많이 없어요. 잔잔한 부전나비 그게 많이 없어요. 수시로 이런 걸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주니까 수시로 수시로 이렇게 해줍니다. 어, 또 모기가 있으니까 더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몸에 많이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음, 부전나비가 많이 안 생겼어요. 이렇게 듬뿍 듬뿍 뿌려줍니다. 이거는 저 오늘은 살충제로 참 이렇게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하나에 음, 육천 원이고 두 개 하면은 만 원입니다. 살균제나 살충제나 똑같습니다. 이거 살균제 두 개 해도 되고, 어, 살균제 하나 살충제 하나 그렇게 해도 되고, 무조건 두 개 만 원입니다. 한 개는 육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주고, 이런 아이들도 미리 이렇게 좀 참 좋죠. 미리 이렇게 어, 네팔 요정 미리 해주면 참 좋습니다. 음. 자, 아니, 우리 아이들 아직까지 분갈이 못 해주고 있습니다. 워낙에 날씨가 더워서 남부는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아직까지 분갈이 못하고 요래 놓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운지 더워서 막 정말 힘들어요. 우리 아이들 요렇게 해서 또 이거 꺼낸 김에 싹 이렇게 한번 해주고, 요런 어, 무궁화들도 좀 벌레 잘 생기니까 무궁화들 이렇게 살충제로 이렇게 해주면은 벌레 하나도 안 생깁니다. 어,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예쁜 아이들 이렇게 또 언박싱 했습니다. 우리 그 꽃향기 야생화 사장님 영상 월요일하고 어, 목요일이나 금요일 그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 올립니다. 거기 참고하시면 여러 가지 어, 신제품이라든지 흙하고 거름 종류 다 있으니까 음, 또 검색하셔서 필요하시면 주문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늘 건강 유의하시고 음, 또 이 무더운 여름에 지혜롭게 잘 보내세요. 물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